안녕하세요. 리딩 다이어리 노부쌤입니다. 예, 오늘 하루 또 어떤 계획을 하시고 음, 기대를 하시고 또 설렘이 있으신지 참 궁금하네요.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곧장 그 직장으로 가지 않고 오늘은 볼 일이 있어서 시청을 갔었어요. 그 근처에 예, 아무래도 뭐 좀 번화하니까 카페도 많고 빵집도 좀 있거든요. 거기서 예전에 먹었던 빵 생각이 갑자기 나는 거예요. 또 스타벅스를 지나가면서 어, 왠지 거기서 어, 커피 한 잔을 테이크아웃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러면 굉장히 그 첫 번째 뭐, 어, 커피가 그 한 모금이 너무 맛있을 것 같고 굉장히 그 커피를 들고 있는 내 모습이 멋있을 것 같고 이 뇌가 갑자기 바쁘게 움직이는 거예요. 어, 지나가면서 계속 무시하고 계속 무시하는데 아, 왜 마시면 되고 먹으면 되지 않냐고요? 문제는 뭐 다른 것보다도 음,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너무 뻔해. 한 모금 마시고 두 번째는 아, 이거 괜히 샀네. <laughs> 그렇게 생각해. 너무 뻔하고 먹고 나서 배가 아플 게 뻔하고 아, 요즘 밀가루 음식 소화를 잘 못 시켜서 네, 그게 너무 뻔했기 때문에 또 살찔 것도 뻔하고 그 머릿속은 한쪽은 아는데 그게 자꾸 찌그러들면서 계속 계획하는 거예요. 저기까지 걸어가서 어, 그걸 사고 들고 나와서 어, 버스를 못 타네. 근데 흔들려면은 쏟아지니까 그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어 도파민이다. 도파민이 아니고 도파밍이라고 하죠. 예. 왜 그러냐고요? 아, 아이엔지를 넣어서 이 도파민이 형성되는 행위를 계속하는 걸 어, 새로운 동사가 생긴 거예요. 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건 도파민이다. 내가 뭔가 저기 가서 하고자 하는 계획하고 기획해서 하고자 하는 것이지 진짜 먹고 싶은 게 아니다. 생각이 드니까 딱 어, 안 갈 수 있었어요. 딴 때 같았으면요. 빵 사고 커피 사고 가면서 세 발자국 가서 한 입 물고 한 입, 음, 한 모금 마시고 후회했을 거예요. 예. 어, 좀 그, 요즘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지난 어저께죠? 지난 시간도 아니에요. 어제 읽은 것이 우리 인간은 음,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더 쉽다 생각 안 하고 그냥 되는 대로 어떤 학과를 가든 대학을 선택을 하든 음, 일단 쉬운 쪽으로 가는 것도 많이 있겠죠. 눈에 보이는 것 얼른 하는 것이 쉽고 어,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Die nächste Frage lautet natürlich, nun ja, aber was wollen wir?
Die Antwort hängt davon ab, wen wir fragen. Ein Mensch will vielleicht reich werden, ein anderer möchte ein guter Vater sein. Die Antwort hängt auch davon ab, wann wir fragen. Um sieben Uhr abends lautet sie möglicherweise Abendessen. Um sieben Uhr morgens zehn Minuten noch länger schlafen. 예, 다음 질문은 자, 우리가 사실 인생 살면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네, 누구에게 물어보는가에 따라서 어, 그 답은 달라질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쩌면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안 그런 사람도 또 많아요. 근데 난 정말 조용한 곳에 가서 정말 그냥 풀 뜯어 먹고 어, 그렇게 정말 simple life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고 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는 언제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에는 음, 웬만하면 오, 저녁을 먹어야지 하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음, 원하는 것이요. 네. 아침 일곱 시라면은 아, 십 분만 더 자자. <laughs> 이게 그 상태에서 그 시간에 원하는 것일 수 있다는 거죠. Manchmal wissen die Menschen überhaupt nicht, was sie wollen. Manchmal wollen sie eine Menge Dinge auf einmal, auch Dinge, die sie gar nicht auf einmal haben können, weil sie einander widersprechen. Stellt man den Menschen einen Donut hin, wollen die meisten ihn essen. Ein anderes Mal wollen die meisten ihn nicht essen. Was geht da vor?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이 음, 뭘 원하는지 전혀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많긴 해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도 모르겠고, 내가 현재 뭐 하는 건, 뭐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미래를 꾸리고 싶은 건지도 모르겠고, 내가 결혼을 하고 싶은 거 아닌가? 음, 모르겠고, 음, 그런 사람도 많죠. 그럴 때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제 경우에도. 쉽게 얘기해서, 음, 어떤 사람은 뭐를, 음, 하나만 갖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많은 것을 한꺼번에 가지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떤 걸 갖고 싶어 하는데 도저히 그 두 가지를 가질 수 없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래서 도너츠를 두고 어떤 사람은 도너츠를 먹고 싶어 하고 어떤 사람은 먹고 싶어 하잖아요. 어, 지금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Was geht da vor? Wie man am Leben bleibt. 네, 다음 조 소제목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어, 살아가는가. Andrew, Mitte zwanzig, arbeitete in einer Firma, die Software für Unternehmen verkaufte.
Er war selbstsicher und aufgeschlossen und einer der besten Verkäufer seiner Firma. Andrew ging so sehr in einer Arbeit auf, dass er fast keine Zeit für Entspannung oder andere Aktivitäten hatte, mit einer Ausnahme: Frauen auf Reisen. Er schätzte, dass er mit mehr als hundert Frauen geschlafen hatte, aber mit keiner hatte er je eine enge Beziehung geführt. Dabei sehnte er sich danach, denn er wusste, wie wichtig eine solche Beziehung für lang anhaltendes Glück war. Ihm war klar, dass seine One-Night-Stands ihn niemals dauerhaft glücklich machen würden. Trotzdem machte er weiter. 예, 안드류, 앤드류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람은 열심히 일을 했고 성실했고 어, 일을 하고 또 집에 오고 또 쉬고 음, 또 다른 행, 어, 취미 생활도 하고 아주 성실하고 아주 평범한 사람인데 딱 하나, 딱 하나, 예, 그동안 아마 이십 세라 그랬죠? 이십 대 중반인데 그동안 아마 백 명의 여자와 one night sleeping을 한 것 같다. 그리고 절대 긴, 어, 관계를 못 갖는, 오랫동안 사귀지 못하는 그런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본인도 안 돼요. 어, one night stand로는 음, 해결책이 없고 사실은 기, 조금 긴 음, 관계를 갖는 것이, 지속적으로 사귀는 것이 오히려 안정적이고 행복할 것이라는 건 알지만 머리는 알지만 그럴 수가 없고 계속 이 여자 저 여자로 넘어다닌다고 하네요. Verlangen entsteht in einem, evolutionär betrachtet, alten Teil des Gehirns, der sich tief im Schädel befindet und ventrales tegmentales Areal genannt wird. Es ist reich an Dopamin. Es ist sogar eine der beiden wichtigsten dopaminproduzierenden Regionen. 이 책에 보면은 이제 뇌 그림이 있어요. 그 한 가운데 어느 부분에 이 무엇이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도파민을 많이 내보내는 곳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Wie die meisten Gehirnzellen haben auch die dortigen Zellen lange Fortsätze, die sich durch das Gehirn winden, bis sie einen Ort erreichen, der Nucleus accumbens heißt. Wenn diese langschwänzigen Zellen aktiviert werden, geben, die, geben sie Dopamin an den Nucleus accumbens ab. Accumbens ab. Das beflügelt das Streben, das wir als Motivation kennen. Der wissenschaftliche Begriff für dieses Netzwerk lautet Mesolimbisches, 에? <laughs> 어, 진짜 어렵네. Mesolimbisches System. Aber es ist einfacher, es Dopaminsystem des Verlangens zu nennen. 예. 저희가 이것을 설명하는 것보다 이 글을 음, 번역하는 것보다 좀 설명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어, 상담학 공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스템 상담학이라고 하는데 지난주에 세미나를 했을 때 좀 뭘 했어요. 중독에 관한 예, 그 연습을 했는데 음, 사람을 우리가 어, 거기 있었던 스무 명이 어, 어떤 그 호르몬 하나하나의 역할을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동그랗게 손을 잡고 우리는 이거는 몸이고 그 안에 나의 뇌가 있다. 그리고 그 옆에 도파민이 있었고 그 옆에 여기 얘기하는 다른 기관들이 있어요. 바깥에서 스트레스가 딱 오거나 뭔가가 딱 있으면은 뇌에서 작용을 하고 여기서 어, 신경이나 이런 다른 호르몬들이 작용을 하고 결국은 도파민이 움직입니다. 그, 아, 이 중독에 관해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중독이 어, 되는 물질들 있잖아요. 마약이라든가 술이라든가 이런 걸 얘기를 했는데 걔들이 이제 딱 들어와요. 그럼 쉽게 이제 도파민이 형성이 되고 행동이 바뀌고 생각이 느슨해지면서 아, 괜찮아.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중독이 중독성이 이제 계속 반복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세게 원하고 그 다음에 더 세게 원하니까 결국은 뭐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마약 중독이라든가 이런 게 생긴다는 거를 우리가 몸으로 한번 실현을 해봤었어요. 지금 이 얘기인 것 같은데 이렇게 뭔가가 있을 때 어, 움직이는 이 호르몬이 도파민 시스템이고 이것을 다른 단어로는 동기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예. 번역보다 설명이 더 길어진 것 같은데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Dieses Dopaminsystem hat sich entwickelt, um Verhaltensweisen zu fördern, die das Überleben und die Fortpflanzung sichern oder, deutlich gesagt, die uns dabei helfen, Nahrung und Sex zu bekommen und Konkurrenzkämpfen zu gewinnen. 원래 이 도파민 시스템은 말하자면 인간한테 있어서 어, 살아남기 위해서, 어, 자손을 만들기 위해서, 혹은 음, 음식을 찾기 위해서. 우리 원시 시대에는 슈퍼 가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며칠에 한번 사냥을 하거나 과일을 따거나 먹을 것을 찾을 수, 뱃속을 채울 수 있다면 행복했던 거, 못 찾으면 죽는 거였던 그 시대에. 예. 혹은 뭐, 어, 성관계를 해서 자식을 번창을 시킨다거나, 안 그러면 뭐 대가 끊기는 거니까요. 아니면은 적과 싸우거나 할 때 사용되기 위한 좋은 시스템인 거라는 거예요. 또 도파민 시스템이. 이게 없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었다는 거죠. Dieses System des Verlangens ist aktiv, wenn Sie auf dem Tisch einen Teller mit Donuts sehen. 만약에 도너츠가 내 옆에 있다면 도넛이 이제 <laughs> 도넛? 여러분들은 뭐 맛있는 어, 녹차 케이크 아니면 뭐 맛있는 어, 초콜릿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캐러멜 아, 카페, 카라멜 카페 뭐가 있어요? 어, 뭐라 그러더라? 이름도 까먹었네요. 캐러멜 카페 라떼? 음, 파르페? 예, 살 엄청 찝니다. 생크림 들어간 건 상치, 살찌는데 그거 보고 근데 무슨 생각이 드냐고요. 음. Es wird nicht durch ein aktuelles Bedürfnis aktiviert, sondern durch Dinge, die aus evolutionärer oder lebenserhaltender Sicht attraktiv sind. 이럴 때 뭔가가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것이 활성화되는 게 아니고, 음, 옛날에 아, 그 생각이 돼. 원래 있었던 그 본능이 먼저 생각이 이, 활성화가 된다는 거예요. Das heißt, das System wird aktiviert, sobald Sie etwas dieser Art sehen, ganz gleich, ob Sie hungrig sind oder nicht. Das ist die Natur des Dopamins. 배가 고프지 않아도 음식을 보면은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 이게 본능이고 이게 도파민이 하는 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 사실 굉장히 살이 많이 쪘거든요. 쉽게 쪘어요. 결혼하고 나서 더 그랬는데 무슨 생각으로 지금까지 살았냐면 안 먹으면 굶어 죽을 것 같은 <laughs> 생각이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내 동료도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안 먹으면 죽을까 봐 걱정돼서 먹는데요. 왜 그런지 모르겠대. 그거를 깨달은 지가 얼마 안 돼요. 그전에는 진짜 배고픈 줄 알고 먹었던 건데 제가 한번 하여간 뭔 일이 있었어요. 어, 그, 예, 저희 공부하는 상담학에서 유월 달에 이 세미나에서 뭘 또 했는데, 그러니까 자기 자가 치유 뭐 이런 걸 했었어요. 그 이후에는 음, 배고프다고 죽지 않는구나. 너는 절대 안 죽어. <laughs> 그러니까 강아지도 자꾸 먹이는 거예요. 저 배고파 굶어 죽을까 봐. <laughs> 강아지도 살찌잖아요. 지금은 나한테 편한 음식만 골라서 먹고 있습니다. 아, 그랬더니 진짜 뱃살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어, 속도 편하고 머리도 맑아지고. 음, 예. 여러분, 한 끼 굶는다고 해서 눈앞에 있는 거 안 먹는다고 해서 안 죽습니다. 안 굶어 죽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어떤 내용을 여기서 얘기해 줄지 참 기대가 됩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Tschüss.